2025년 과학은 새로운 동료를 얻었습니다. 인공지능, 쿤이 살았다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AI는 인간이 놓친 변칙을 찾아냅니다. 수백만 개의 논문을 읽고 숨겨진 연결을 발견합니다. 이것은 변칙 발견을 가속화할까요? 알파폴드는 단백질 구조를 예측합니다. 50년간 풀리지 않던 문제를요. 하지만 이것은 혁명일까요? 아니면 정상 과학의 극도로 효율적인 버전일까요? AI는 패러다임에 갇혀있지 않습니다. 모든 이론을 동시에 학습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패러다임을 초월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인간이 만든 데이터의 편향을 그대로 학습할까요? AI는 과학 공동체의 일원이 될 수 있을까요? 패러다임을 선택하고 퍼즐을 풀고 심지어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안할까요? 2025년의 과학은 쿤의 시대와 다릅니다. 기후위기, 팬데믹, 에너지 문제, 이 문제들은 단일 패러다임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학제 간 협력이 필수입니다. 쿤의 모델은 단일 학문 분야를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혁명은 경계를 넘어서 일어납니다. 생물학자가 AI를 쓰고 물리학자가 생명을 연구합니다. 쿤이 우리에게 남긴 질문, 과학은 여전히 혁명을 통해 발전하는가? AI 시대에도? 아니면 우리는 전혀 새로운 종류의 과학적 변화를 목격하고 있는가?